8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말씀 읽겠습니다. 그때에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그 금요 찬양단에 새로운 싱어가 한 분이 오셨습니다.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우리 김영애 근사님, 우리 감사하다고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예. 지난주에 그 광고를 하고 나서 원래부터 뭐 마음이 있으셨는데 광고를 하고 나서 우리 찬양단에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갈렙과 같이 용기를 내어서 찬양 우리 싱어로 섬겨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승리의 하나님을 만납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승리의 하나님을 늘 만나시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는 많은 전쟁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크고 작은 전쟁의 사건은 무려 130회나 등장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많은 전쟁을 치른 것은 지리적 여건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는 아래에는 애굽이 있고 위에는 그 큰 강대국이었던 메소포타미아를 중심으로 큰 강대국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위에서 강대국이 있고 밑에는 애굽이 있고, 이 애굽과 강대국이 갈등 구조를 겪게 되면 그 사이에 있는 이스라엘을 꼭 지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서쪽에는 또 지중해 바다가 있고 또 반대쪽에는 사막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스라엘을 지나가야만 그들이 싸우기도 하고 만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스라엘은 전쟁이 많은 나라였습니다. 이런 이유로 성경에는 130회나 되는 많은 전쟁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위쪽에는 러시아와 중국이 있고 그리고 밑에는 일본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 강대국에 둘러싸였던 우리나라도 많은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전쟁에 대해서 지리적 여건보다 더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소년 다윗이 골리앗을 죽일 때 그 싸움을 이렇게 규정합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이 골리앗과 전쟁을 하고 골리앗과 전투를 하는 그 시점에 다윗이 하나님께 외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전쟁이라는 것은 칼과 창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그 전쟁의 승리는 내가 하나님 앞에 속했느냐 속하지 않았냐가 결정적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쟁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지리적 요건과 전쟁의 무기와 관련인 것처럼 우리는 항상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영이신 하나님과 관련이 있음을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 같은 세상을 살아가지만 성도들은 늘 전쟁터가 영적 전쟁터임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영적 전쟁터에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갈 때 그곳에 승리가 있는 것입니다. 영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영적 전쟁에서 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처음으로 전쟁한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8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오늘 8절에 바로 시작에 그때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때라는 단어가 나온 이유는 그 앞에 무슨 일이 있었다는 이야기겠죠. 오늘 본문 바로 앞에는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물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르비딤이라는 곳은 휴식처, 안식처라는 뜻입니다. 오늘날로 표현하면 오아시스와 같은 곳입니다. 르비딤의 주변은 무려 섭씨 40도 이상 되는 어마어마한 열기가 있는 곳이 르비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항상 물이 있었고 오아시스가 있었기 때문에 르비딤은 지나가는 나그네들에게 휴식처요, 안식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 도착하자 그들이 기대하는 것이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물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물을 잔뜩 마셔서 이 가란 자신의 목을 축이고 싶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었습니다. 물을 마음껏 먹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르비딤에 도착하자 물이 한 방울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에 모세를 원망했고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르비딤에서 반석을 치자 그곳에 물이 쏟아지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8절은 바로 그때입니다. 바로 그때, 그 순간에 그 일이 일어났던 것이죠. 그때 그 모습을 염탐하며 지켜보았던 이방 민족이 있었습니다. 그 민족이 오늘 8절에 나와 있는 아말렉이라는 족속이었습니다. 아말렉은 시나이 반도 동북쪽에서도 활동하고 그리고 네게브 사막에서 활동했던 약탈을 일삼고 그리고 다른 민족의 약점을 꼬집어서 살아갔던 민족, 그것이 바로 아말렉 족속이었습니다. 그는 거슬러 올라가며 에서 족속의 한 부류였습니다. 아말렉 민족은 어린 시절부터 농사와 그리고 목축을 하며 지낸 것이 아니라 어릴 때부터 그들은 싸움하는 연습을 했고 그리고 약탈하는 연습을 했던 것이 아말렉 족속이었습니다. 그래서 흔히 이 아말렉 족속을 사막의 하이에나와 같은 족속이다라고 불리어졌습니다. 상대편의 약점만 보이면 가만히 지켜보고 있다가 기습적으로 공격해서 약탈하는 족속, 그것이 바로 아말렉 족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말렉 민족을 매우 싫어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말렉 족속에 대해서 신명기 25장 17절과 18절에 아말렉 족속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25장 17절 18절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말렉 족속의 전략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피곤해서 무리에 뒤처져 있는 사람들을 집중적으로 공격해서 그들을 약탈했던 민족이었습니다. 하이에나처럼 먹잇감을 잡는 것을 가만히 보고 있다가 먹잇감이 잡히면 자기가 주인인 양 그 먹잇감을 탈취했던 하이에나와 같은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결정적인 것은 그들이 누구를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아말렉 족속은 꼭 사탄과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연약해지면 그 빈틈을 타고 공격하고 약한 자들과 피곤에 지쳐있는 사람들을 집중적으로 공격해서 무너뜨리는 존재, 그것이 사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아말렉 족속은 사탄과 같은 행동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전쟁터와 같은 곳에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사탄이 언제 우리의 틈을 타서 공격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의 힘으로 어떤 일들을 할 수 없고 뭔가 장벽에 막혀 있고 그리고 그 일들을 내가 할 수 없는 그런 막막함이 찾아올 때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싸움은 육의 싸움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싸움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싸움을 육의 싸움으로 바꾸면 그야말로 진흙탕 싸움이 되고 이겨도 이긴 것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사탄의 공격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그 내용이 오늘 9절에 나옵니다. 우리 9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세상을 통해서 이 사탄의 공격이 왔을 때 사탄의 공격을 대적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싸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구절의 말씀을 자세히 보면 여호수아의 중심으로 아말렉과 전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실제는 모세를 중심으로 보이지 않는 영적 전투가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믿음을 가진 우리는 혈과 육을 위해서 싸우는 존재가 아니라 바로 영적인 전쟁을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전사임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 전사로서 영적 전쟁을 할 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금방 읽은 구절에 보면 모세가 산으로 들고 간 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러 갈 때 들고 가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모세의 지팡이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늘 기도의 그 순간에 우리가 부여잡고 나가야 될 것은 하나님의 지팡이인 것입니다. 나의 지팡이, 나의 것, 그리고 나의 힘을 들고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들고 붙들고 나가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나아갈 때 홍해가 갈라지고 그리고 르비딤의 반석에 물이 나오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모세의 지팡이를 들고 나갈 때는 물 한 방울도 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팡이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기도하면 응답하여 주신다는 믿음의 확신입니다. 기도하면 응답해 주실까? 아니면 응답해 주지 않을까? 의심의 지팡이는 바로 인간의 지팡이, 사람의 지팡이입니다. 그러나 분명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진행하신 일이라고 우리가 고백한다면 그곳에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든 믿음의 확신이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확신 속에 거할 때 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국민 철학자로 잘 알려진 연세대학교 철학과에 있는 김형석 교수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올해 나이가 103세 되신 분이시죠. 김 교수님이 6.25 때 겪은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6.25 때 가장 안전한 곳이 부산이어서 연세대학교 입학고사를 부산에서 치른 적이 있습니다. 시험이 끝났는데 한 남루한 옷을 입은 어떤 응시자가 간절히 그곳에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크리스찬이었던 김형석 교수님은 너무 기특해서 그 학생의 이름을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나서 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시험 채점을 해보니 그 학생의 성적은 최하위였습니다. 입학할 수 없는 성적이었죠. 그래서 그 학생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충고를 해주었습니다. 학생, 이제 그만 기도하고 내년에 한번 도전해 보게나. 그 말을 듣고 그 학생은 포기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또 다시 주저앉아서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수님은 그 당시에 그 학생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학생이 공부나 해야지 왜 저렇게 기도만 하는 거야? 이렇게 속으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후 김 교수님이 합격자 명단을 학장님에게 보고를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학장님이, 김 교수님, 오늘 학생들이 몇 명이 왔습니까? 네, 입학 정원보다 조금 더 왔습니다. 전쟁 난리통에 공부하러 온 학생들이 기특하지 않습니까? 그냥 우리 모두 합격시켜 주십시다.
네? 깜짝 놀란 김 교수님은 그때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바로 기도하는 그 학생이었습니다. 결국 그 학생은 합격을 하여서 학교에 입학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 김영석 교수님은 항상 기도하는 인생으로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어떤 상황이 어떠하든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 믿음의 확신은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확신이 아닙니다. 나를 통해서 나의 능력으로 확신하는 그런 확신이 아니라 그 확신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아말렉 전투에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그 올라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지팡이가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와 함께하고 이 전쟁의 승패는 이 지팡이를 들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을 갖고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지난날 그 지팡이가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기도하러 올라간 것입니다. 우리도 지난날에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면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지팡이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내가 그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기도하였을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셨지라는 그 하나님의 지팡이들을 아마 여기 최소한 금요기도에 오신 분들은 하나씩 다 들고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 없다면 너무 또 걱정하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지팡이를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지팡이를 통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영적 싸움에 필요한 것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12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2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영적 싸움에 필요한 또 하나는 바로 중보기도입니다. 모세는 그냥 손을 들고 있기도 힘든데 지팡이를 들고 손을 들고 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신의 손이 내려오면 우리 편이 지고 있고 자신의 손이 올라가면 우리 편이 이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힘들어도 들고 있을 수밖에 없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루 종일 지팡이를 들고 손을 들고 있었는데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어떻게 그 지팡이를 들고 기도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때에 산에 올라간 이들은 모두 80세가 넘는 노인들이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을 때 나이가 몇 살입니까? 80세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아말렉 전투에서 올라갔던 그 모세는 80대 초반의 나이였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모세를 도왔던 아론은 모세보다 3살이 많은 사람입니다. 대략적으로 80대 중반 정도 되는 나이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모세를 도왔던 훌은 누구입니까? 바로 모세의 누나 미리암의 남편입니다. 미리암은 모세보다 훨씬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아마 대략적으로 그 남편은 80대 한 후반 정도 되지 않았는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정확하게 나이가 나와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최소한 80세 이상의 노인들이 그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한 것입니다. 가장 나이가 어린 80대 초반의 모세와 80대 중반과 후반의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을 잡고 붙들어 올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붙들어 올렸다는 말은 중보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두 손을 활짝 들고 하나님께 그 기도하는 그 순간에 팔에 힘이 없었을 때 그 옆에서 모세의 기도가 끊어지지 않게 중보 기도했던 아론과 훌, 그들이 함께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그곳에 승리가 있게 된 것입니다. 영적 세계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중보기도의 힘입니다. 중보기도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행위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자신만을 기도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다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을 품고 기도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가정에 어려움이 있으면 나의 일처럼 그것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힘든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할지 몰라 그 힘듦을 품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중보기도의 모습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그런 중보기도를 하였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 그리고 다윗도 그랬고, 사무엘도, 히스기야도, 엘리야도, 예레미야도 다 이웃을 위해, 나라를 위해, 그리고 가정을 품고 기도했던 중보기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가장 중보기도의 모범을 보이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께서 중보기도하는 모습을 로마서 8장 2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항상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될지, 어떤 내용으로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 성령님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 그분이 우리의 성령님이십니다.
영적 전투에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이런 성령님을 의지하며 그리고 성령님처럼 중보 기도하는 것입니다. 혼자서 기도하는 것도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하고 지치고 기도의 손이 내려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의 기도를 같이 해줄 중보 기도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한계가 없지만 그러나 인간의 능력은 늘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력자가 필요한 것이죠. 또한 하나님은 한 명의 영웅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 중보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서로 도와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 있는 개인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하고, 어려운 가정을 위해서도 중보기도를 하고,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도 중보기도를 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중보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중보기도의 불을 밝히는 그 개인, 그 가정, 그 교회, 그 나라와 그 민족은 절대 망하지 않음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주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했던 모세와 그 옆에서 중보 기도를 하며 도왔던 아론과 훌을 통해서 하나님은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 승리의 모습이 15절과 16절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니시란 말은 하나님은 나의 깃발이시다라는 뜻입니다. 깃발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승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가며 기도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늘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전쟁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분명 기도해야 합니다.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사탄과 마귀 권세를 무찌를 수 있도록 영적인 싸움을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영적 싸움에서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확신으로 하나님의 지팡이를 부여잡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쳐 쓰러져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품고 마음을 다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때 여호와 니시의 그 승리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기도할 때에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